숙종의 후궁 장희빈, 사랑으로 시작해 권력으로 끝난 여인. 그녀는 왕의 곁에서 웃었지만 그 미소 속엔 언제나 불안이 숨겨져 있었죠. 왕의 사랑이 죄라면 저는 이미 죄인입니다. 그녀의 초상화를 그리던 화공은 붓을 멈추었습니다. 그 눈빛 속에서 두려움이 피처럼 번지고 있었으니까요. 왕비 인현을 몰아내고 왕비가 되었지만 그 자리는 피 위에 세워진 왕좌였습니다. 밤마다 왕비를 저주했다는 소문이 퍼지고 숙종의 마음은 차갑게 식었습니다. 희빈, 네가 감히 왕비를 저주했느냐? 그녀는 미소 지었습니다. 사랑을 잃은 여인은 이미 죽은 것이옵니다. 사약을 들이킨 그녀의 붉은 비단이 바닥에 떨어지며 궁궐엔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그 초상화의 눈동자만은 아직도 불빛처럼 살아있었습니다.